야외로 보이나? 잘 보이지? 어, 깜짝아. 아. 여러분, 여기는 밤이에요. 그래서 안 좋대. 저는 어, 여기 언니 아파트에 그런 라운지가 있는데 거기서 편집과 나름의 일을 하다가 이제 갑니다. 근데 혼, 거리가 좀 있어, 길이, 아, 그, 거리가 좀 있어서 라방을 켜봤어요. 그니까 거기 아침이죠. 여기는 이렇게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데서 사는데 학교 방금 끝났어요. 그러시구나. 이쁘죠? 저렇게 트리가 있... 도 이쁘다. 이쁘죠? 보이세요? 불빛 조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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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이게 말이 안 나오네. 여기 그 조명이 보여요. <laughs> 이렇게 쓸쓸한 퇴근길. 이 바지는 하은이가 사는 바지인데 스노우 팬츠라고 진짜 진짜 다 따뜻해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진짜 따뜻해. 진짜 보들보들하고 이 빛 컬러가 안 보이네. 이 아이보리인데. 아, 저 언제 가냐고요? 좀 이따 갑니다. 일본콘 하기 전엔 가야죠. 그러고 바로 이제 일본 콘을 하러 갑니다. 일본 콘을 일본 콘을 원래 안 하는 거였었는데, 그러니까 못 하는 거였지. 근데 이제 기, 어머, 창다. <laughs> 기, 너무 감사하게도 하게 돼가지고, 원래는 제가 여기서 좀 오래 있을 계획이었거든요. 근데 뭐 좋죠. 콘서트 하는 게 더 좋아요. 근데 너무 너무 여기 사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, 사실 물갈이랑 이런 것만 빼면, 그래서 진짜 한 그 워킹홀리데이로 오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여기로 워킹홀리데이는 못 오니까 뭐 호주나 캐나다 뭐 생각만 하고 있어요. 생각만. 진짜 시야가 엄청 넓혀지더라고요. 지금 거의 이 주 반 정도밖에 안 있었는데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진짜 문화도 배우고 뭔가 너무 약간 저 같은 성격에 이곳은 너무 자유로운 그런 느낌이라 아무튼 좋습니다. 잘 지내고 있어요. 네, 아마 바로 가요. 일본콘을. 제가 원래는 한 여기에 생각만으로는 한 세 달? 세네 달 있다 갈려 했었는데 그래서 중간에 비행기 표도 예, 그 예매한 거를 바꿨거든요. 제가 이사님한테 그렇게 그렇게 한 세네 번을 물어보고 물어봐서 이사님 저희 진짜 콘서트 없는 거죠? 진짜 없어요? 진짜 없냐고요? 해서 한 네 번을 물어보다가 진짜 없다 명은아 얼른 가래 <laughs> 이래가지고 <laughs> 잡았는데 또 결국에는 감사하게 생겨서 아무튼 비행기표를 바뀌었죠. 그래서 일본 갔다가 또 저 다시 여기 올지 몰라요. <laughs> 너무 좋아서. 강아지 산책한다. 저 이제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아무튼 여러분 얼른 가래 이랬어요. 저보고 니 이민 가, 이민 가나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민요? 어, 뭐 좋으면 이민 올, 갈 수도 막 이랬는데 결국 이민은 안 가고 뭐 유, 그 워킹홀리데이 하고 싶다는 생각은 드네요. 이렇게 왔는데 한 달 제가 한 몇 달 있다 가니까 그렇게 하기 너무 아쉬워가지고. 하, 추워요, 추워요. 너무 추워요. 너무 춥습니다. 이민은 안 돼요? 이민 어차피 저 안 될걸요? 저 너무 그 소통이 잘 안 돼서 그때 우버 탔을 때도 몇 마디는 주고받았는데 이제 너무 길게 하시니까 하, 이러면서 잘한 척 했는데 잘한 척 해도 막 그 사이드 미러로, 아 사이드 미러 맞나? 아무튼 그걸로 계속 막 뭐라 뭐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저는 못 알아듣고 그냥 잘한 척 했는데 슬며시 맥스 끼면서 근데도 이제 계속 말을 하시더라고요. 너무 저희 아버지 같으셨는데 제가 뭐 구글 맵을 켜서 할 순 없잖아요. 운전하시는데.
아, 안녕 우진아. 잘 지내? 저는 일곱 시 육 분 십 분까지 딱 하다 가겠, 들어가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, 보일런지 모르겠다. 이것은 강아지 산책할 때 그 배변 봉투 하라고 이렇게 놔둬놨어요. 쓰레기통과 위에 그런 봉투가 있네요. 아, 되게 잘 돼 있다. 아, 춥다. 검어서 안 보여요. 저 낮에 한번 라방을 해야겠다. 제가 이번 주에 그 크리스마스 마켓을 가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사-, 솔직히 못 킬 것 같고, 어, 이렇게 또 갑자기 한번 킬게요, 낮에. 언제 와, 기디배야. 안 갈 거야, 이 기디배야. <laughs> 가기 전에 예쁜 얼굴 한번 보여줘. 아, 알겠습니다. 낮에 해줘야겠다, 낮에. 제가 낮에는 좀 뭔가를 하느라 할 시간이 없더라고요. 여기는 일곱 시, 일곱 시 칠 분입니다. 그리고 저녁. 근데 엄청 밤 같아요. 여기는 다섯 시부터 어두워지더라고요. 헉, 영상 많이 못 올려드리는데. 그냥 인스타로만 영상 올리고 활동하는 거지 유튜브로는 못 올려드려서 죄송해요. 근데 유튜브는 뭔가 몰두해야 딱 되는데 이게 흐지부지 되면 진짜 진짜 깜깜하죠. 여기 진짜 약간, 약간 서울로 비교하자면 여기 약간 어디지? 거기 나 달, 별 보러 간대. 거기 같아요. 당포성? 버스킹을 아직 못했어요. 근데 요 버스킹 하기에는 너무 <laughs> 진짜 얼어 죽을 날씨였. 아까 딱 어제 했어야 돼, 버스킹을. 아, 그래서 몰라요. 어떻게 될지. 아, 하긴 해야죠. 여기 뭐 언니 집 앞에 여기 다 푸릇푸릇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라도 여기 타, 사시는 분들이 뭐 강아지나 <laughs> 들으러 와, 와라. 아, 여러분 저는 이제 가야 될 것 같네요. 너무 추워요, 진짜. 너무 추워! 진짜 여기 추워요. 거기는 뭐, 날씨가 몇 도예요? 아니, 저 솔직히 뉴욕에서 하고 싶거든요. 근데 아, 무서워요. 왜냐면 뉴욕은 혼자 가는 여행이라. 우와, 이렇게 트리도 해놨어요. 되게 귀엽죠?
아, 추워, 추워, 추워. 열쇠가 이건가? 저 이제 들어가면 꺼야 돼요. 왜냐면 우리 아기 지호가 자거든요. 어. 다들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기똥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아, 이거 안 열리네. 맞다. 잔디, 푸르푸르 잔디. 제가 만약에 버스킹 못하면 여기 앞에서라도 그 감성 돗자리 깔아놓고 할게요. 지호의 <laughs> 코코네네 모르겠어요. 지금 코코네네 할지 이렇게 할지. 안녕. 저는 이만 가도록 할, 행복해야 돼. 이미 행복해. 이 나한테 아까 뭐라고 들어? 이놈아. 안녕.